둘, 셋.
셋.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머리 색깔 이쁘대요, 형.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조합명은 뭐지?
생각해봤는데 없어가지고.
아, 그러네. 그럼 생각해 주세요.
지어주세요, 시즈니가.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어. 젤리빵?
안 돼요. 밥을 먹어야 돼요, 여러분. 간식.
아니,
아니, 우리 조합명. <laughs> 조합명.
아, 그래. 아, 저녁이 아니라. 아, 우리 아.
젤리빵.
아, 그래. 저녁이 아니라. 네, 죄송합니다.
빵젤리?
빵젤리.
추천해주셨는데 이거 너무 긴데? 일단 마라탕, 삼겹살, 돼지갈비, 막국수,
족발, 소금빵, 마라샹궈, 훠궈, 목살, 치킨, 피자, 짜장면, 초밥, 국밥, 비빔밥, 찌개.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네, 이렇게 길면 인사할 때 좀 그러니까.
아니 <laughs> 전해주.
아, 전해주구나.
우리 왜 자꾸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아,
빵젤리 좋은데?
빵젤리 좋은데? 설렁탕, 설렁탕, 설렁탕.
아, 우리 이름.
아니, 전해주.
아, 잠깐만, 헷갈려.
그러면은 우리 조합명은 빵젤리로 갑시다.
빵젤리.
젤리빵?
빵젤리.
저녁에는 저녁에는 좀.
빵젤리? 아니, 그럼 우리 조합명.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러면은 빵젤리 갑시다. 빵젤리의 라이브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저희 잘하고 있나요?
아니, 잘하고 안 하지 않을까?
둘, 셋. 안녕하세요, NCT です.
시온상, 시온이 형, 유시입니다.
료
서늘한 밤.
들려드릴게요.
뒤에 한국어 책이 있어요.
뭐야?
옛날에 공부했던 책.
그래서 다 봤는데 약간 그림이 많았어. 약간 그 그래 이런.
얼굴 잘 안 보여요? 어두워서 그런가?
와, 아따까. 지지.
다시 해봐. 가로? 가로로 해줘요?
한번 해볼까? 시도해볼까?
나한테 맡겨도 되는 거야 이거?
이대로
이렇게. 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
그러면 저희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또 올게요. 시즈니. 이제 자주 올 거니까 갑자기 와도 놀라지 말고.
바이바이. 돈다케.
여기서 꺼야 되나?
바이바이 시즈니.
또 올게요.